강남인데 시골 장터 같아. <laughs> 야,
여기는 서울 강남 논현동. 논현역 이 번 출구로 나오시면요, 바로 앞에 영동 전통시장이 있습니다. 강남 논현동에 전통시장이 있어서 좀 낯설어 보였는데요. 점심시간을 맞아 많은 분들이 식당을 찾아가고 있었습니다. 저희도 맛있다고 소문난 식당을 찾아왔는데요. 주소로만 찾기에 골목골목이 많아서 어르신께 여쭤봤습니다.
어머니 혹시 예삐네 순댓국집이라고 아세요? 예삐네 집?
예삐네 집 가게?
예, 식당.
저로 올라가서 사거리에서 이렇게 꺾어지면 바로 거기.
아, 더 올라가야 돼요? 위로?
올라가야지.
오.
저 위에 올라가면 카위에 그 그록집 앞에.
음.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가봅시다. 찾아가자. 사거리에서 꺾어서 이렇게. 오, 여기 있다. 여긴가 보다.
어르신 덕분에 쉽게 찾을 수 있었습니다. 예삐네 집입니다. 이름은 옷가게 같죠? 암튼 영동시장은 전형적인 전통시장이라기보다는 먹거리 골목에 가까웠는데요. 이곳은 테이블 네 개의 아담한 해장국집이었습니다. 핑크핑크한 벽면에 손님들의 수많은 벽화가 인상적이었던 곳. 메뉴는 식사, 안주, 별미류 등 육해공 모두가 있었습니다. 강남이라고 하기엔 믿기 힘들 정도로 가격대가 아주 착했습니다. 강남이 무조건 비쌀 거라는 편견은 주머니에 꽁꽁 숨겨두세요. 그리고 별미류 안주는 주문하시면 바로 시장에서 재료를 구입해 만들어주신답니다. 고사 잔치 음식 예약도 받고 배달도 하시고 웬만한 재료들은 다 국내산. 저희는 특히 가성비가 끝내준다는 한우 소머리 수육 대짜 시켰습니다. 가격이 거의 시골 장터 수준인데요.
수육 나왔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육색이 아주 진했던 소머리 수육. 접시가 작아서 그렇지 아주 산처럼 쌓아주셨습니다. 양이 상당했는데요. 젤라틴과 살코기, 우설 등 골고루 여러 부위 섞어주셨습니다. 벌써 침 오백 씨씨 흘러버리게 만드는 비주얼. 강남이라고는 도저히 믿기지 않는 가성비 좋은 소머리 수육입니다. 반찬은 심플하지만 정성 가득한 직접 담근 배추김치와 깍두기, 쌈장, 편마늘, 소금, 특제간장 소스. 바로 한 점 맛보겠습니다.
맛있겠다. 나는 껍닥스. 탱글탱글. 자, 한번 자, 짠.
음.
<laughs>
일월 달 전까지는요, 양이 더 많았어요.
음. 오,
음.
근데 소고기금이 엄청 올라가지고,
오, 오.
음. 이것도 양이 엄청 많은데.
그러니까
예,
음.
유구도 아니고
음.
예.
한우. 샹.
한 색깔 보면 알잖아요.
음.
음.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 양을 이만 원에 주셨답니다.
때깔 좋네. 음.
음.
자,
한 점 맛봤더니 정신을 못 차리겠네요. 계속 쭉쭉쭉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직접 담그신.
와, 색깔만 봐도 딱 그거네.
음.
오 예. <laughs> 음, 강남인데 시골 장터 같아.
음.
<laughs> 음, 음, 야, 먹어봐.
또 먹어야지.
음, 야, 슝.
음.
<laughs>
너무 맛있어, 맛있어.
야, 우리 친구들 한번 까야지. 뿅. 받으시오, 받으시오. 띠용. 아, 짠. <laughs> 아, 샹. 고추 하나 샤브작 올렸어. 음, 야,
음, 깨뚜기도 하나 먹고.
음.
음, 야, 살짝 찍었어. 음, 야, 얘 확실히 맛있어 보인다.
응? 하나가 더 들어졌네.
음,
음.
인절미 같아 아주. 찰떡찰떡. 소머리국밥도 하나 주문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이거 거품을 안 걷어내시는 게 저 파에서 나온 거니까.
네.
네, 오. 보기만 해도 온몸이 뜨끈해지는 느낌입니다. 국물은 아주 맑고 깔끔했습니다. 오, 오, 국밥도 고기가 아주 그냥 튼실하게 많이 들었네.
어, 국물 되게 개운하다. 음.
음, 야, 아, 아,
오.
딱 주스 생각 났습니다. 짠. <laughs> 수육 좀 마저 먹고 밥 말아 먹도록 하겠습니다. 배추김치에도 한 점, 그리고 깍두기에도 한 점. 이게 쫀득쫀득하니 맛있어요.
음.
이야, 좋다. 이야, 살짝
소금에만도 살짝.
고기가 좋으니까.
육향이 그냥 확 나네.
음.
중.
이제 따끈하게 한술 말아보겠습니다. 국물은 좀 데펴 주셨습니다. 깍두기 하나 척 걸쳐서 먹으면 그만. 개인적으로는 생마늘 올려 먹는 것도 좋아라 합니다. 맛이 일품이었던 시원하고 개운한 배추김치. 서로 한 점씩 올려주면서 먹어야 더 맛있는 법. 푸근한 정과 인심, 가성비도 아주 훌륭했던 예삐네 집이었습니다. 여기는 강남구 논현동 영동 전통시장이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